동피랑과 서피랑 등 벽화마을로 유명한 통영에 국내 최대 규모의 야간형 디지털 테마파크인 디피랑이 조성됐습니다. 디지털 기술로 벽화마을이 재현된 건데 새로운 야간 볼거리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통영 남망산에 어둠이 내리자 숨어있던 형형색색의 벽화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1.5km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 홀로그램 기술로 구현된 거대한 빛의 정원이 나옵니다. 디지털에 비탈의 통영 사투리인 피랑을 합친 디피랑이 통영의 밤을 수놓습니다.
미디어 파사처럼 막 레이저 쏘는 것도 그렇고 숲속에 이렇게 아름답게 반짝반짝 일렁이는 파도 같은 느낌의 이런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디피랑은 신비의 폭포와 비밀의 문 등 모두 15개 테마로 꾸며진 국내 최대 규모의 야간형 디지털 파크. 홀로그램과 일루미네이션 조명 등 최첨단 디지털 기술이 동원돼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통영 출신의 정임 화백과 김종양 자개장인의 작품이 디지털 벽화에 재해석됐습니다.
동피랑 서피랑의 벽화들이 2년마다 지워진다는 거에 착안해서 그 지워진 벽화들은 어디로 갔을까라는 그런 모티브로 해서 디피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시범 운영을 마친 디피랑이 오는 16일 정식 개장하며 관광도시 통영의 새로운 야간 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통영을 밤을 지금보다 좀 더 아름답게 꾸미면 머물고 가는 통영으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공약으로 했고 2018년 사업비를 확보.
빛의 정원을 주제로 조성된 디피랑은 통영의 새로운 볼거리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